はいよ。
전원, 규율은 제대로 지키도록.
박사.
온 힘을 다해 덤벼라. 어디 날 즐겁게 해봐라.
음, 여기 있었구나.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다들 전투에 집중하세요. 치료는 제가 할게요.
아, 포기하지 마.
視界良好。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
다들 이쪽으로 와. 行ってきまーす。弓の準備はできてるよ。
금방 끝난다.
좋다.
와우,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응고되어라.
치유 준비 부탁드릴게요.
음? 실력 발휘해볼까? 視界良この矢は外れない気がする。 여기에요.
この一外は危ないからね。
여기 있었구나.
따로 생각해둔 거라도 네 놈들의 비명은 나의 위광에 지워졌도다.
聞こえてるよ。ダダダダ
어떤 역경에도 모두와 함께 맞설 테니까.
ダ。あたしに任せて。 여기에요.
あんたそれ、隠れられてないよ。撮影開始します。여기에요。 パノラ
어? 어떤 역경에도 모두와 함께 맞설 테니까.
マ。あたしに任せて。
포기하지 마.
この、あんたそれ、隠れられてないよ。撮影。
따로 생각해둔 거라도 있나?
치료법을 찾았어.
따로 생각, 너 자신의 존재를 스스로에게 물어라.
호흡을 가다듬고 긴장 푸세요.